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면, 상상 못할 일이 펼쳐진다면, 힘들고 지쳤던 자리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 go go 캠핑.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면, 상상 못할 일이 펼쳐진다면, 힘들고 지쳤던 자리를 떠나 예수님과 함께 go go 캠핑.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주님 날 부르실 때 I stand up, 기쁨으로 서리. Follow me, yes I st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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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있는 나라 hey hey, 기쁨 있는 나라 hey hey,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hey hey, 기쁨 있는 나라 hey hey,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hey hey, 기쁨 있는 나라 hey hey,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hey hey, 기쁨 있는 나라 hey hey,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hey hey, 기쁨 있는 나라 hey hey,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오늘 전도사님하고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다. 그는 항상 성령이 충만한 상태였다. 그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자신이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계시를 받은 적이 있었다. 그날도 시므온은 성령의 인도로 성전에 갔다. 그때 마침 마리아와 요셉이 주의 율법에 정한 대로 아기 예수를 주께 드리려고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팔로 받아서 품에 안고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했다. 주여, 주께서 제게 약속하신 대로 이제 이 좋은 평안이 눈을 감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세상을 위해 보내주신 구주를 오늘 제 눈으로 친히 보았습니다. 이 분은 모든 나라를 비추는 빛이시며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에 대한 시므온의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랄 뿐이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친구들 이 어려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날씨가 더 추워지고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우리 친구들 어, 몸 조심하고 건강히 지내기를 전사님 기도할게요.
어, 전도사님이 어렸을 적에 한번 티비를 본 적이 있는데 티비 프로그램에서 어떤 한 아버지가 나왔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어, 어린 자녀가 있는데 그 자녀를 어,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자녀를 잊어버리고 나서 그 아버지가 자녀를 찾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모든 전 재산을 다 팔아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자녀를 찾아다니는 장면이 나왔어요. 그 프로그램의 기자, 리포터가 이 아버지에게 어, 아들을 만나면 어떤 이야기 하고 싶어요? 아들을 만나면 어떨 것 같아요? 이야기하니까 이 아버지가 어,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인 채로 어, 그냥 아무 말 듣지 않아도 좋으니까 살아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을 찾는 그날을 얼마나 기다릴까요? 얼마나 간절함으로 그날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한 사람이 또 나오고 있어요. 우리 지난주와 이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이 사람의 이름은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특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오늘 성경의 말씀을 봤던 것처럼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시므온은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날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므온은 성경에 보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시므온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던지라 성령님께서 어느 날 이 시므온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전사님하고 함께 읽었던 말씀, 전사 이십육 절 읽어볼게요. 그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자신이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계시를 받은 적이 있었다. 성령님께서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시므온아, 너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거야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친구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떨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는 아마 시므온이 길을 다니면서 어린아이를 보면은 혹시 저 아이가 그리스도가 아닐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시장에 가서 시장에 물건을 사다가 옆에서 같이 물건을 사는 아이를 보면은 혹시 저 아이가 아닐까? 눈에 보이는 모든 아이들을 다 그리스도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너무나도 간절히 기다렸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을까요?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과 마음. 마치 아들을 잊어버린 아버지가 지나다니는 모든 아이들이 자신의 아이가 아닐까 생각하고 기다렸던 것처럼 시몬도 아마 그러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시므온이 이제 나이가 지긋이 들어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날인데 어, 성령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보지 않았기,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성령님께서 갑자기 시므온을 이끌고 어디로 가시냐면요, 성전으로 가세요. 성전에 가서 시므온이 딱 봤는데 거기에 성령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시므온이 다른 어떤 것보다 자기 일평생을 들여서 기다렸던 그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래서 시므온이 예수님께로 막 달려가서 예수님의 팔로 들었어요. 그리고 어, 이런 기도를 하죠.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이십구 절인데요. 주여, 주께서 제게 약속하신 대로 이제 이 종은 평안히 눈을 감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세상을 위해 보내주신 구주를 오늘 제 눈으로 친히 보았습니다. 이분은 모든 나라를 비추는 빛이시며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라고 예수님 막 드높이는 그러한 장면이 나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 우리 가운데 혹시 있나요? 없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전도사님 이야기하고 싶어요. 저번 주에도 전도사님이 어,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의롭고 경건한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성령이 충만한 것. 이 세 가지, 이 조건들이 갖추어졌을 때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우리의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어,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들지 않거나 어, 조금밖에 들지 않아서 힘든 친구들 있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다시 의롭고 경건해지도록, 또 우리의 구원을 기다리도록, 성령이 충만해지도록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기도순례 책자 전도사님 나눠준 거 잘하고 있나요? 그 기도순례 책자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처럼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시므온에게 나타나셔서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성령님, 오늘 우리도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정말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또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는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다시 한번 말씀 보고 또 기도하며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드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